외교부 장관님, 예.
네.
그 재외동포청 설립에 대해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정부 조직법이 지난 2월 27일 날 통과가 되었습니다. 그 역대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마다 모든 대통령 후보들이 동포들에게 재외동포청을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. 그런데 아무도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. 맞습니까?
네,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실현이 됐습니다.
예. 그래서 지난번 그 우리 정부 조직법 이 공포한 서명식이 있었습니다. 우리 장관님도 참석을 하셨죠.
네, 저도 참석했습니다.
이 보훈부 성격과 재외동포청 신설이 포함된 정부 조직법이 이제 통과됐는데 대통령께서 이례적으로 그 서명식을 하는데 참석을 했는데 그때 외교부 장관으로서 감회가 어떠셨는지요?
네, 그동안에 참 재외 동포청에 대한 그런 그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고, 또 실제로 우리 재외 동포들이 가장 절실하게 그 요구했던 그러한 사안입니다. 그래서 이런 재외 동포들의 그 편익이 명실상부하게 증진될 수 있는 그런 재외 동포청이 꼭 제대로 설립되기를 바라고, 이 그 재외 동포들이 이제 민원 서비스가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가 많이 있습니다. 국적이나 사증이나 또 세금, 병역, 또 교육, 연금, 보훈, 이런 여러 분야에서 인력을 통합해서 민원 처리를 효율성 있게 하고 또 이런 만족도를 높여갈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, 이거를 꼭 잘 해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이 동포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굉장히 우리 해외 동포들을 굉장히 소중한 분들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고, 또 앞으로 동포들의 여러 가지 수건 과제들이 많은데 그걸 하나하나씩 다 잘 해결해서 우리 동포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우리 윤석열 정부는 힘껏 노력하겠다 이런 발언을 하신 것을 제가 여러 차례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그 일본 한일 정상회담 때도 우리 동포들을 만나서 우리 재외동포들 문제를 언급을 하시면서 재외동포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또 모국과의 연계가 더욱 끈끈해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재외동포청은 이제 설립이 되는데 이 동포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지원 정책 기능 강화, 그리고 관계부처 협업을 통한 법무, 병무, 고용 등 원스톱 민원 서비스 제공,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? 이런 준비들이 지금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, 현재?
네, 지금 저희가 관계부처와 협조를 해서 이런 하부 조직과 인력을 지금 설계하고 있습니다. 직제와 관련한 법령도 정비해서 출범에 필요한 조치를 완료하겠습니다. 저희 뭐 외교부가 주무부처이기 때문에 책임감과 의지를 가지고 이런 재외동포청 설치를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.
예, 저도 저희 당이 이제 재외동포청 설립 추진단 단장을 맡았습니다만은, 지금 이 동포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고 윤석열 정부가 재외동포청 설치 약속을 지켰기 때문에 대단히 환영하고 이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이 동포청 위치가 어디가 될 건지 여기에 대해서 매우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고, 또 지금 현재 재외동포 재단에 근무하는 그 직원들의 고용승계 문제, 이 문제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은데 여러 가지 부처 간 협의하에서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이제 6월 달에 발족이 된다고 이제 확정이 됐기 때문에 이 준비를 신속하게 또 세밀하게 해서 이 업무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잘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지금 말씀해 주신 재외동포청은 이 재외동포의 접근성이라든지 또 유관부처와의 그 업무 협조 필요성 등을 감안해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그리고 현행 법령에 따라서 그 채용 과정에서 또 공정성이 저해되지 않으면서 재단이 그동안에 또 쌓아온 업무 전문성이 그 청이 설립된 이후에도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.